자, 베이직센 사십구 페이지 칠 번입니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이거를 만족시킬 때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동그라미 일 번. 자, 앞에 걸 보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르지, 당연히. 에프엑스가 뭔지 안 나와 있는데. 맞잖아. 그럼 에프엑스를 뭔지 설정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을까? 그러기엔 너무 복잡해. 그래서 뒤에 거를 먼저 보는 거야, 이번에. 뒤에 거를 먼저 보고 에프 프라임 이가 어떻게 결정되지? 요걸 한번 생각해봐. 에프 프라임 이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그지? h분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었어? 맞지? h분의 f의 이 플러스 h에다가 마이너스 에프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내가 아는 걸 먼저 적고 나서 이 문제를 다시 봤더니 얘랑 얘랑 똑같이 생겼네? 맞죠? 여기 있는 애를 살짝 h로만 바꾸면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모양이 똑같잖아, 지금. 이해돼? 그럼 여기 뒤에도 h로 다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잖아. 이해되지? x를 하나만 h로 바꾸면 문제가 발생하지. 하지만 전부 다 h로 바꾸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지? 또는 여기를 x로 바꿔도 돼. 여기를 x로 바꿔가지고 위에 걸 그대로 갖다 써도 되는 거야. 맞잖아. 이 h 아무 의미 없는 거였잖아. 이해되지? 이게 더 자연스럽나? 이게 더 자연스럽네. 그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이게 두 번째 버전 아니었어? x 빼기 어쩌고 저쩌고 이거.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럼 여기가 이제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원래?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x만 남는 거 맞잖아. 여기까지 이해되지? 된 거지? 근데 여기 있는 요 위에만큼이 얼마라고? 위에 있는 거만큼이 얼마? 요만큼이 얘가, 얘가 되는 거잖아. 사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될지 알겠어? 혹시 모르겠으면 뭐 하면 돼? limit가 나왔네? 극한 문제네? 극한 문제는 꼴 파악이 제일 먼저였지? 꼴 파악 해보니까 영분의 영꼴이거든? 영분의 영꼴 어떻게 풀더라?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는 거였지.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limit h가 아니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위에 거 얼마? x 묶어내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 xx 날려버리면 되지. 된 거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